안녕하세요. 미트매니져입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품목은 양깃머리라고도 하고 양 그리고 특양이라고 불리는 부위입니다. 용도는 특양구이, 양구이로 많이 사용들 하고 계시고요. 아시다시피 저희 미트매니저는 도소매 이전에 호주에서 직수입을 하는 업체라 이렇게 호주 도축장에서의 생생한 영상을 전달해 드릴 수 있습니다. 특양 부위는 지금 보이는 검은 부분 전부가 소 위 부분인데요. 그 중에서도 제일 두꺼운 근육만을 분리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이 특양 부위는 사실 연령대가 높고 목초 비육을 한 소에서 특히나 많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부드러운 곡물보다는 억센 풀을 소화해내야 하는 목초 비육우의 경우에는 자연스럽게 소화 기능이 발달하게 될 수밖에 없고, 바로 이 특양 부분이 더 발달하게 돼서 근육이 커지게 되는 것입니다. 극단적인 예로 호주에서 곡물 비육우나 와규 혹은 한우같이 부드러운 곡물만 먹는 소들에게서는 아예 이 부위가 퇴화돼서 도축 시 양깃머리 자체가 아예 보이지 않는 소들이 많이 있습니다. 양깃머리 중에서도 최상의 양깃머리 스펙은 아무래도 일반 소위 부분 대비해서 비중이 10분의 1 정도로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 이 소의 위 부분을 제거하고 지금 보이는 이 양깃머리의 머리 쪽 윗부분 쪽으로도 구이용으로 쓸 수 없는 얇은 부분을 최대한 제거를 해야 됩니다. 결국 이 특양 부위가 얼마나 많이 들어가 있고 소의 일반 위, 즉 양깃머리가 될 수 없는 얇은 부분을 얼마나 제거했느냐에 따라 최고의 스펙이 되느냐 말리냐로 갈리게 되는 것입니다. 저희 미트매니저에서 수입하는 양깃머리는 보시다시피 소의 위 얇은 부분을 제거하고 100% 특양 부위 부분으로만 작업을 했기 때문에 로스율이 아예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특양구이를 메뉴로 작업하시는 사장님들은 이 사진과 동영상만 보셔도 아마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스펙이 얼마나 좋은 스펙인지를 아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등급은 300에서 500g, 그리고 500에서 700g, 그리고 700g up으로 수입이 되며, 저희 특양을 원하시는 사장님들은 지금 나가고 있는 미트매니저 김영환 대리님께 전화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사실 이렇게 동영상을 찍는 이유는 도소매를 하시는 사장님들 그리고 식당을 하시는 사장님들을 위주로 해서 저희가 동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저희가 구독자 1000명이 되면 이전에 말씀드렸듯이 일반 소비자분들을 상대로 해서도 판매를 진행할 예정이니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